시카고 근교 로즈몬트 타운에 자리한 올스테이트 아리나. 이곳에서 세계 최고의 아이돌 그룹 조나스브라더스와 한국의 인기 여성 그룹 원더걸스의 콘서트가 열렸다. 17,000여 객석을 가득 채운 티네이저 여자 관객들, 흥분과 기대 속에 조나스브라더스의 시카고 공연에 함께했다. 케빈, 조, 닉 조나스 3형제로 구성된 인기 록밴드 조나스 브라더스. 미국 10대에게 가장 인기 있는 그룹으로 이날도 17,000여 명의 관객을 흥분의 도가니로 몰아넣었다. 조나스 브라더스는 디즈니 채널 리얼리티 쇼에 출연하면서 큰 인기몰이. 어린이부터 대학생까지 탄탄한 여성 팬층을 확보하고 있다. 조나스 그라더스 전 미국 투어에 게스트로 참여하는 한국의 인기 여성 그룹 원더걸스. 지난해 한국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끈 히트곡 노바디를 영어로 선보이며 미국 투어에서도 큰 인기를 얻고 있다.

시애틀 타임즈에 대서 해 특필되고 시카고에서도 B96 라디오와 시카고 출입 인지에 소개되는 등 국제적으로 조명을 받기 시작한 원더걸스의 무대. 17,000 관객이 함께 배워본 노바디 댄스. 원더걸스는 유창한 영어로 안무를 가르쳐 주며 화려한 시카고 무대의 막을 올렸다. 세계 최고 아이돌 그룹과 45개 도시 투어로 야심찬 미국 진출을 이뤄낸 원더걸스를 시카고의 뉴스 매거진이 만나봤다.